자, 안녕하세요. 포커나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사일 갭상승 예상 종목 분석해드리고 십일월 이십삼일 상한가 급등주 이슈 테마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미국장 좋죠? 네, 우리나라 장도 나쁘지 않습니다. 흐름 좋아요. 자, 최근에 이제 가장 핫한 테마 같은 경우는 한동훈 테마. 그쵸? 한동훈 테마. 자, 그 법무부 장관이죠. 법무부 한동훈 테마가 지금 이슈가 됐습니다. 처음에는 인맥 관련한 종목들이 움직임이 나왔다가 지금은 예, 인맥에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정책 관련한 종목, 특히 정책 관련하면 이제 이민청 관련한 종목, 그죠? 이민청 관련한 종목이 지금 계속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이민청을 하려면은 뭐, 네, 교육도 해야 되고요. 그래서 교육주가 올라오는 거고, 그죠? 교육주도 있고, 그 다음에 비자 같은 걸 발행, 발행을 해야 되니까 비자 관련한 것들, 그 다음에 보안 관련한 종목도 올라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민청 관련하면 뭐, 비, 그 뭐죠? 어, 생체 인식, 그죠? 왜 그러냐면은 지금 우리나라에 들어온 사람 중에 오 년이 지나면, 오 년이 지나면 영주권을 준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오 년이 지나면 영주권을 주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그거 관련한 것들도 있고 여러 가지 이슈가 있습니다. 자, 지금 최종적으로 오늘 버전으로는 청, 저기 청주인가요? 충주인가요? 예, 어쨌든 충청도에서 청주인가 충주인가에서 출마를 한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잠시만요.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 여기에 보면 청주한시, 그죠? 청주한시로 해서 지역구 청주 출마가 확실하다. 야, 청주, 청주한시에서 청주에 출마한다? 이것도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지금 가닥은 충청도 쪽으로 이 움직임이 나온다고 그래서 충청도 관련한 종목들 있죠. 예, 충청도 관련한 종목들도 지금 꿈틀꿈틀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결론은 다 얘네들 단발로 보셔야겠죠. 단발로 보시는 게 좋아요. 물론 상한가도 가고 움직임이 나오긴 하지만 단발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정치 관련한 종목은 일단 그렇게 보시는 게 좋겠고, 너무 이쪽에 몰입을 해서 매매를 하다가 어, 보통 이제 우리가 생각할 때 보통 정치 관련한 종목을 한다, 안 한다, 한다, 안 한다 계속 이렇게 움직임 나오다 한다 그러면은 한다 그러면 이렇게 빠져요. 보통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가만히 생각해 보면 지금 예전에 안철수 돌풍, 그쵸? 안철수 돌풍만큼 테마주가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저도 지금 테마주를 정리해 놓는데 뭐 되게 많아요. 사오십 종목 되는데 그 중에서 실제 올라온 종목은 몇 종목이 안 됩니다. 그래서 움직임이 나오고 수익이 나올 때 챙기는 게 좋고요. 만약에 한동훈 관련, 한동훈 장관이 출마를 한다 그러면 거기가 꼭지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게 발표되는 순간 순간적으로 튀었다가 빠지기 시작하면 계속 밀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를 감안을 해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실제 뭐 분위기로 봤을 때 그렇게 인기를 끌온다고 그래야 되나요? 예, 예전에 안철수가 나오자마자 돌풍을 일으켜서 뭐 다 됐던 것처럼 어, 한동훈 장관도 아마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우리 입장에서는 뭐 각자 개인마다 틀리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한동훈 관련은 좀 올라와서 돈만 많이 벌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수익만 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움직임이 나올 때 여러분들이 잘 해서 수익 내시는 걸 저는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선물부터 한번 볼까요? 오늘 선물 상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 선물 상황은 빠지지도 않고 오르지도 않고 딱 거기다 맞춰 놓은 거죠. 어, 어떻게 보면 지난번 그 화요일이었나요? 그죠? 화요일 날 움직임이랑 똑같아요. 그죠? 어떻게 이렇게 똑같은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요거, 요거랑 요거랑 거의 쌍둥이죠. 여기서는 조금 높게 시작을 했다가 빠졌다가 다시 올리는 이런 모습이고, 요건 반대로 움직임 나왔고, 시장의 움직임은 그렇게 크게 움직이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지금 보시면 얘네들 좀 빼버리죠. 자, 움직임 나온 걸 보면은 오늘, 예, 오늘은 어제보다도 덜 움직였어요. 그쵸? 예, 어제보다도 덜 움직였는데, 실제적으로 여기서 전체적으로 보면 여기서 쭉 올라왔다가 빠지는 거를 볼 수 있죠. 추세가 이렇게 이렇게 나오긴 했는데, 얘네들이 지금 단발로 움직인 게 아니라 계속 이렇게 지그자그로 움직였기 때문에 여기서 계속 이거를 보고 있지 않은 이상은 실제적으로 수익 내기가, 잠깐만요. 예, 수익 내기가 실제적으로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아마 어, 매수매를 할 때 여기서 매수매도 짧게 나왔고 매수 매도 나왔고요. 이런 거는 수익을 내기가 생각보다 힘들었을 거예요. 요쯤에서 한 매도 한번 하면 나왔겠다. 요거 매수 매수 매수. 그래서 매수가 전체적으로 좀 많이 움직임이 나왔을 텐데, 보통 우리가 이제 숏웨이브라고 얘기를 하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숏웨이브예요. 여기 지금 보면 하방 오르고 하방 오르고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거는 추세를 보고 매매를 하는 게 제일 좋다. 추세를 보고 매매를 하는 게 좋고, 추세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면 된다 라고 말씀드리겠지만, 이렇게 돼서는 잘 모르죠. 그래서 제가 예, 요 추세 신호와 사드 신호를 보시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실제 아침에 매수가 나왔죠. 짧게 매수 나오고요. 여기서 매수 나오고 여기서 매도. 여기서 이제 길게 매수, 매수. 그 다음에 여기서 매도, 매도. 그죠? 여기 매도, 매도, 매수, 매수, 매수. 여러 번 나왔는데 실제 얘네들이 크게 움직인 게 아니에요. 크게 움직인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매매한 걸 보면, 예, 매매한 걸 보면 여기서 지금 짧게 나온 것들 지금 보시면 여기에서 팔십 원 매수도 두 번, 그 다음에 매도가 지금 백만 원짜리 딱 하나 나오고 짧게. 물론 여기에는 십만 원, 이십만 원짜리도 여러 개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건 다 빼버린 거기 때문에 한 거고, 손절한 것도 여러 개가 있죠. 오늘은 요 정도로 움직임이 나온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선물의 움직임을 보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화요일날 움직임이 지금 그대로 그대로 움직임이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여기서 이제 내일, 오늘 미국장이 오른다고 그러면 상승 가능성이 높은데 아까 장중에, 장중에는 오르고 있었거든요. 지금 미국장이 어떻게 됐죠? 아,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영오, 나스닥이 영 점 일오 퍼센트 상승 중이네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한번 내일 상승세 박스권 돌파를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죠? 자, 지수 한번 볼까요? 자, 코스피 지수입니다. 코스피 지수는 영 점 일삼 퍼센트 플러스의 마감을 했고, 코스닥 지수는 영 점 일칠 퍼센트 역시나 뭐 비슷하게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움직임이 나온 것들 보면 덕성 우선주가 상한가를 갔는데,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덕성이 덕성이 상한가 갈 때 덕성이 단순히 초전도체가 아닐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초전도체 때문에 올라온 게 아니다. 그죠? 올라온 게 아니다. 왜? 지금 그 덕성 그 뭐랄까 그 종목 토론방 있죠. 거기서 그때 한동훈 얘기가 나왔었어요. 한동훈 관련한 종목이다. 그랬더니 결국에는 한동훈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덕성이 그날 상 들어갔고, 그 전에 덕성 우선주가 상 들어갔죠. 덕성 우선주가 상 들어가고 덕성이 그 다음에 움직임이 나온 겁니다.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어, 오늘도 상한가를 갔는데 우선주에서 그냥 빼버렸어요. 자, 그리고 움직임이 나왔던 것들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일파마홀딩스는 제가 점심 먹고 왔을 때 이미 올라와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제일파마, 제일파마홀딩스, 예, 제일파마랑 같이 보는 종목이, 제일제약이랑 같이 보는 종목이죠. 제일제약이랑 같이 보는데, 제일파마홀딩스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라이트재단 동사 자회사 제일약품의 십억 규모의 신생아 패혈증 개발 지원한다. 자, 요거 때문에 제일, 원래는 제일제약이, 뭐, 제일제약이 아니구나. 제일약품이구나. 죄송합니다. 제일약품. 제일약품이 움직임이 나왔어야 되고, 제일파마가 나중에 움직임 나와야 되는데, 예, 제일파마 홀딩스가 먼저 움직임 나오고, 제일 약품이 나중에 움직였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제일파마홀딩스 상 들어갔고, 신시웨이는 요거 이민청 관련한 종목이죠. 예, 이민청 관련한 종목에다가 이민청을 갖다가 만든다는 것과 그 다음에 전산망 막통, 먹통됐다는 거, 나라장 조달청에서 나라장터 전산망이 예, 먹통이 된다는 것 때문에 보안 관련한 종목으로 움직임 나온 거고요. 다른 종목보다는 지금 신시웨이 같은 경우는 신규주였죠. 그죠? 다른 보안주보다는 신규주에서 같이 움직임이 좀 세게 나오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조달청의 나라장터 전산망은 뭐 독일에서 독일에서 공격을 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핑거스토리는 네이버 웹툰 관련한 종목이죠. 네이버 웹툰 관련한 걸로 해서 미국 상장 기대감이 있어서 핑거스토리 움직임 나오고 있고, 엑스페릭스 역시나 이것도 이민청 관련한 종목입니다. 요즘은 올라오면 전부 다 이민청 관련한 종목이에요. 이민청 관련한 종목 바이오 인식, 즉 생체 인식 관련한 걸로 움직임 나오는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민청이 뭐 하면은 뭐 다 지문도 등록하고, 요즘은 지문도 등록하고 사진도 찍고 그러죠. 그런 것 때문에 이런 게 엑스페릭스가 움직임 나온 거라 보시면 될 것 같고, 덕성, 자, 한동훈 출마설, 한동훈 관련한 종목 움직임 나온 거고요. 한싹, 자, 요거 마찬가지예요. 이제 보안주는 이민청 관련한 거, 교육주에서 보안주로 움직임 나오는데, 신시웨이처럼 예, 한싹도 마찬가지. 이민청을 설립하고 조달청의 나라장터 전산망이 망가진 것 때문에 올라온 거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다 말씀드렸던 종목들입니다. 이런 종목들이 세게 올라왔고요. 오늘의 상한가는 제일파마홀딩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라이트재단 제일약품의 십억 규모의 신생아 패혈증 개발 지원한다는 것 때문에 정말 빠르게 상한가 같은 종목이고요. 신시웨이는 이민청이죠. 이민청 설립, 조달청, 나라장터, 전산망, 먹통, 이것 때문에 움직임 나온 거고, 핑거스토리, 네이버 웹툰 미국 상장 기대감으로 올라왔고, 자, 엑스페릭스 아까 말씀드렸죠. 이민청 설립, 생체인식 테마로 해서 생체 등록을 다 하죠. 그것 때문에 올라온 거고, 블리츠웨이 에이치앤드엔터를 갖다 흡수합병한다는 것 때문에 그냥 바로 점상 들어갔습니다. 이거는 뭐 건드릴 수가 없는 종목이었죠. 그쵸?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매매한 것들 한번 보죠. 자, 스톰테크. 스톰테크가 많이 밀렸어요. 그쵸? 네, 스톰테크가 스톰테크가 많이 밀렸습니다. 지금 이십 퍼센트까지 밀렸는데, 자, 여기서 보지 말고요. 우리 여기서 봅시다.
자, 스톰테크가 움직임이 나왔었는데 스톰테크는 여기서 이만큼 올라온 거죠. 자, 열 시부터 갑자기 올라오기 시작해가지고 거의 이십 한 오 퍼센트까지 스트레이트로 올라왔습니다. 이런 건 먹어줘야죠. 그리고 오후장에, 오후장에 다시 한번 상근처까지 올라갔다가 막판에 동시호가에 무너졌는데 시간외로도 무너졌네요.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모든 웬만한 종목 수익 나면 다 챙기라고 말씀드렸죠. 이것도 결국에는 여기서 챙기는 것과 여기서 챙기는 것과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빠져 삼 퍼센트 빠지고 사 퍼센트, 칠, 팔 퍼센트 손실 나는 것과 틀리죠. 그래서 수익이 나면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항상 제가 명심하라고 얘기하는 것들이죠. 이런 것들이 습관화가 안 되면 종목을 갖다 계속 갖고 있게 돼요. 갖고 있으면 수익이 나느냐? 아닙니다. 아이큐어. 아이큐어도 오늘 많이 매수 신호 줬죠. 예, 아이큐어 같은 경우도 이슈가 있었죠. 그것 때문에 움직임 나온 건데 꽤 세게 움직임이 나왔어요. 아침에. 아침이 아니라 여기죠. 아이큐어가 무슨 뉴스였죠? 희귀, 희귀질환 때문에 올라온 거 아니었는데 리딩클럽에는 알려드렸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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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저기 뭐죠? 리도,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이큐어가 움직임 나온 거는 그, 어, 왜 이렇게 나오지? 아이씨, 아까, 아까 뭐였지? 아이씨, 갑자기 이상해지네. 야, 이거, 이것 때문이다. 음, 이거 아닌데. 아, 아까 무슨 그, 뭐죠? 구강, 구강 마취제인가요? 그게 암에 좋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그거 관련한 걸로 해서 움직임 나온 겁니다. 여기에 써놨나요? 아, 리도카인. 예, 리도카인 관련한 걸로 해서 급등을 했고, 여기서 움직임 상 찍고 빠졌다가 다시 여기서 움직임 나오는데, 여기서부터 상까지는 못 먹고 요걸 먹은 거예요. 그래서 백사십만 원 정도 먹었고. 자, 아까 인트론바이온 설명을 해드렸죠. 자, 인트론바이온도 많이 밀리긴 했는데, 인트론바이온 같은 경우도 이슈가 있었죠. 자, 인트론바이오 유전자 편집을 주사 한 번으로 평생, 예, 콜레스테롤 고민 끝낸다. 자, 영영영영 아홉 시 오십오 분 해드렸네요. 아홉 시 오십오 분이면 한번 볼까요? 어딘가? 아홉 시 오십오 분, 오십사 분, 오십오 분 여기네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뉴스를 드렸던 건 여기 요거 한 번, 그 다음에 여기서 한 번, 두 번 수익 내서 한 백삼십만 원 정도 수익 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도 역시나 시간외로 밀렸네요. 자, 종목들이 요즘 이슈가 나와서 이슈가 오늘 같은 경우도 오전에 제일파마 같은 경우도 제가 매수, 예, 제일약품도 제가 매수 신호를 드렸었고, 그 다음에 인트론바이오도 매수 신호를 드렸었고, 매수 신호를 드린 것들이 올라오는 것들이 많습니다. 리딩클럽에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매매를 할 때, 매매를 할 때 지금은 일단 정보가 우선이에요. 뭐니 뭐니 해도 정보가 우선입니다. 그러니까 이슈가 있는 것들, 이슈가 없는 것들도 올라오긴 하는데 제일 먼저 정보가 제일 빨라야 돼요. 정보가 빨라야 되고, 정보가 빠르면 뭐 해야 돼요? 빠른 매수가 필요하겠죠. 빠르게 매수해야 되고, 매수와 동시에 바로 여러분들이 매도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요즘은 이래요. 겁나 빠르게 움직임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데, 이 정보가 없다 그러면, 정보가 없다면 빠르게 매수 매도도 못하죠. 그러면 이미 한참 올라온 다음에 매수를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네, 늦죠. 요즘은 예, 보통 이렇게 한 번 정도, 한 번 정도 이렇게 움직임이 나왔다가 그 다음에 여기서 그냥 이렇게 패대기를 치는 종목이 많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서 매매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예, 요거 아까 인트론바이오 예, 말씀드렸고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선물 같은 경우는 지금 예, 매수에 팔백팔십오만 원, 매도에 백오만 원. 요 정도면은 그냥 한 일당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일당에서 조금 더 뭐 그 정도 수익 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삼일 예, 상한가 급등주 이슈 테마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일파마 홀딩스부터 잘 보죠. 자, 제일파마 홀딩스, 제일파마 홀딩스가 상한가를 들어갔는데 이게 겁나 빠르게 상 들어갔는데, 예, 저는 이거 움직이는 거 봤거든요. 근데 와, 여기서 흔드는 거 보세요. 이게 몇 퍼센트짜리면 육 퍼센트, 팔 퍼센트짜리예요, 봉 하나에. 그것도 흔들고 여기서 흔들고 여기서 쫙 올려서 상붙이더라고요. 이에 따라서 제일약품이 바로 얼음 들어갔죠. 얼음 들어가서 갭 떠가지고 뒤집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여 갭 떠가지고 여기서 못 올라가면 무조건 정리를 하는 게 맞아요. 아시겠죠? 자, 신시웨이. 자, 신시웨이도 상한가 들어갔는데 얘는 신규주 아까 올라올 때 말씀드렸죠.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지만 신규주들은 따로 정리를 해 놓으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신규 상장주 지금 대충 오늘 상승한 종목들 목, 목록입니다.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놓으시는 게 좋겠죠. 신시웨이, 한싹, 스톰테크. 오늘 예, 삼 인방이죠. 에코프로머티도 아직 살아있고, 밀리의서재 올라왔다 뒤졌고요. 예. 퀄리타스 반도체도 움직임 나왔었고, 그죠? 반도체 관련한 종목들, 아, 에이직랜드 이것도 세게 올라왔다가 밀렸는데 시간외로 오늘 올라왔더라고. 메가터치도 오늘 좋았고. 그러니까 신규주들을 정리를 해놓으면 얘네들이 움직이는 것들을 다 한꺼번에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는데 엄청 도움이 됩니다. 아시겠죠?
신시웨이도 이제 정치 관련한 종목이 아니라 얘를 뭘로 봐야 되죠? 그 이민청. 이민 관련한 걸로 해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신시웨이도 이민 관련한 종목, 보안 관련한 종목으로 움직임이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핑거스토리. 핑거스토리도 움직임이 나왔는데 핑거스토리는 아침에 움직임이 나왔었네요. 자, 상한가 들어갔는데 아침에 한번 횡보, 두 번째 횡보, 세 번째 횡보, 네 번째. 요거는 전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핑거스토리는. 엑스페릭스. 엑스페릭스는 아침에 이거 강하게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자, 쭉 올라와서 얼음 이 차까지 상한가. 자, 엑스페릭스 요거 이민청 관련한 종목이에요. 그쵸? 이민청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움직임이 나온 거고, 아까 말씀드렸던 한싹 같은 경우도, 한싹 같은 경우도 보안주에서 이민청 관련한 걸로 해서 움직임 나온 거고요. 블리츠웨이. 자, 블리츠웨이는 점상 들어갔죠. 뭐 점상 들어갔으니까 할 말 없죠. 덕성. 자, 덕성이 실제 어제 급등할 때 있죠. 여기서 어제 급등할 때 이때 벌써 이미 이때 한동훈 관련한 종목이란 얘기가 있었어요. 근데 설마 했는데 이 차 흐름까지 갔다가 상한가까지 갔고 오늘 갭 떠서 움직임 나왔는데 한동훈 관련한 종목으로 확정이 됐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올라오나 보시고요. 내일도 올라오겠네요. 그러면 덕성은 내일도 들어가도 되겠죠. 그죠? 지금 덕성 우선주가 상한가를 들어가 있죠. 그래서 상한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싹. 자, 한싹 연내에 이민청, 그 다음에 나라장터 전상만 한 시간 먹통 소식으로 보안 테마로 움직임 나온 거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스톰테크. 스톰테크는 뭐 하는 종목이죠? 아, 정수기 부품이다. 얘는 급락을 했다가 올라온 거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시간외로 사 점 칠 퍼센트 빠졌네요. 예, 그냥 수급 들어올 때 따라 들어가시면 돼요. 신규주는 수급 들어올 때 따라 들어가면 먹을 수 있습니다. 떨어질 때는 절대 들어가지 마세요. 피씨엘. 자, 보령 바이오파마 인수 추진한다는 이슈가 있었습니다. 아까 이거 얘기 나온 다음에 급등을 했었죠. 그죠? 예, 그 얘기 나오고 급등을 했는데 패대기 나왔다가 또 시간외로도 밀렸습니다. 피씨엘. 보령 바이오파마 인수한다는 얘기가 있고요. 아이큐. 자체 개발 신약으로 글로벌 성과 도입한다. 아니에요. 이거는 예, 리도카인 관련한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리도카인 관련한 종목으로 움직임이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제넥신.
자, 유전자 치료제 분석하고 지속형 빈혈 치료제 지엑스 이십사 국내 임상 삼 상 아이엔디 신청했다는 것 때문에 올라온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런 것들도 요렇게 수급이 연속으로 들어오면 괜찮아요. 단타칠만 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제 이렇게 양봉 나오다가 밀리는 것들이 있으니까 항상 손절이랑 익절 잡고 보셔야 됩니다. 엠에프엠 코리아. 요건 뭐 의류 제조하는 데죠. 특별한 이슈 없고요. 거래량 별로 없습니다. 자, 내일 본다 그러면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던 블리츠웨이 이거 상 풀리면 단타 가능해요. 이거 상한가 풀리면 점상으로 갔던 게 상한가를 풀리면 일단 어느 정도 상승했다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요거 어, 눌림목이 오면 눌림목 보시면 될 것 같고, 제일파마홀딩스 이슈 좋다고 말씀드렸죠. 제일파마홀딩스, 그 다음에 신규 상장주 신시웨이 같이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예, 뭐 나머지는 다른 거 움직임 나오면 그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자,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사일 갭상승 예상 종목 한번 보죠. 갑자기 에너지 관련한 종목들이 올라왔어요. 지엔씨에너지. 자, 석유랑 석유 대체연료 사업법, 석유사업법 개정안이 국회 통과됐다는 것 때문에 바이오 항공유, 바이오 테마로, 바이오 테마로 올라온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이오 항공유. 예, 바이오 항공유 관련한 걸로 해서 지금 일반 기름이 아니라 바이오 항공유 관련한 걸로 움직임 나왔고, 에코바이오 이것도 마찬가지. 예, 바이오 항공유. 그 다음에 제이씨케미칼 이것도 마찬가지. 제이씨케미칼 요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석유 및 석유 대체연료 사업법 국회 통과했다는 것 때문에 올라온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오케이. 그래서 지금 바이오에너지 관련한 종목들, 예, 바이오에너지 관련한 종목들이 움직이는, 일반 에너지랑은 좀 틀리죠. 에너지 관련한 종목들, 예, 에너지 관련한 종목들이 있는데 에너지 관련한 종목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바이오에너지 관련한 종목, 제이씨케미칼, 제이씨케미칼, 에코바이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아까 말씀드렸던 지엔씨에너지. 요 세 종목은, 예, 세 종목은 바이오에너지 관련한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부광약품. 부광약품은 비정형 항정신병 약물 신약 라투다정이 식약처, 식품의약품안전청 식약처죠. 예, 국내 품목 허가 승인 떨어졌다는 뉴스가 떴고요. 예, 그것 때문에 움직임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체시스 한동훈 관련한 종목 시간으로 팔 퍼센트 올랐고요. 대양금속 자, 대양금속. 대양금속은 지난번에 그 영풍제지랑 같이 무너졌던 종목이죠. 예, 시간외로 올라왔습니다. 내일 요거 단타 나올 것 같아요. 단타 나올 것 같은데 내일 한번 보자고요. 영풍제지는 어떻게 됐죠? 아유야, 매일매일 빠지네, 영풍제지는. 지난번에가 기회였었네요. 그죠? 음. 어쨌든 요거는 대양금속 같은 경우는 한동훈 관련한 종목으로 이슈가 돌고 있는 겁니다. 잘 체크하시고요. 태평양물산. 태평양물산도 요것도 한동훈 관련한 종목. 그죠? 한동훈 관련한 종목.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대양금속도 한동훈 관련한 종목으로 움직임 나온 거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덕성도 마찬가지죠. 덕성도 한동훈 관련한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스아이리소스. 자, 에스아이리소스는 뭐 동전주인데 뭐 특별한 의미 없고요. 바이오디바이스. 아, 바이오로그디바이스구나. 예, 바이오로그디바이스. 특별한 이슈 없이 올라온 겁니다. 음, 동전주고요. 덕성. 아이고야, 한동훈 관련한 종목 시간으로 삼 점 오 퍼센트. 나노. 나노가 올라왔는데 얘도 특별한 이슈가 지금 없는 상황이고요. 에이직랜드. 에이직랜드가 올라오다가 박살이 났죠, 오늘. 예, 올라오다 박살이 났는데 지금 차트를 보면 아시겠지만은 오전장에 확실하게 움직임이 나온 건 맞아요. 근데 이제 중간에 고점에서 밀려서 그렇지 확실하게 움직임 나온 건 맞는데 요거 내일도 한번 신규주, 신규주 쫙 열어놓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자, 내일 볼만한 거, 아침에 공략을 할 만한 거는 일단 지엔씨 에너지가 되, 지엔씨. 예, 둘 다 같이 보죠. 이 두 종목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제이씨케미칼이랑 세 종목 다 봐야겠다. 자, 부광약품은, 부광약품도 같이 보시고요. 이렇게 보, 이 네 종목만 보시면 되겠네요. 뭐 더 보신다 그러면 신규 상장주 에이직랜드까지 보시면 되지 않을까 봅니다. 자, 시장의 종목들이 많이 움직임이 나오고 있어요. 지난번에도 설명을 해드렸듯이 올라왔다가 빠지는 종목들이 많아요. 급등을 했다가 밀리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그런 것들은 꼭 손실 안 나게 익절을 잡거나 수익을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수익이 날 때 챙기는 게 최고예요. 아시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상 포카나인이었고요. 모두 성투하시고 수익들 많이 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